도내 신규 산업단지 조성 활성화를 위해 산업시설용지 공급을 대폭 확대합니다. 이를 위해 경상남도가 산업시설용지 연평균 공급면적 확대 계획을 국토교통부에 제출했습니다. 이는 경남의 당초 연평균 공급면적 일 점 일육이 제곱킬로미터를 일 점 구일육 제곱킬로미터로 확대한다는 계획으로 최근 몇 년간 경남 지역의 실수요자 산업 입지 수요 증가를 반영한 것입니다. 도는 지난 십이일 국토교통부 산업입지정책과를 방문해 변경 계획을 설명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으며, 이달 중 국토교통부 장관이 확정 고시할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이번에 경상남도의 공급 면적이 확대되면 도내 산업시설용지 연평균 공급 면적은 경기도의 이 점 일 제곱킬로미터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면적으로 경남의 기업하기 좋은 산업 입지 공간을 많이 확보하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